어, 우리 지금 아홉 시 오십팔 분 지나고 있는데요. 어, 여기 가치티비 공식 우리 그 공개된, 음, 채팅창에 여기 나무늘보님께서 영화금속 어떤, 어떨 것 같아요? 귀찮으시더라도 알려주세요 하셨는데 안 귀찮아요. 어차피 하는 거니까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에, 영화금속 한번 볼까요? 영화금속 여기 있는데 네. 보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에, 주가를 분석하고 생각해 보는 것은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잘 팔기 위한 거고, 에, 지금 신규 진입을 생각한다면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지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근데 이제 들어갈 때 리스크까지 생각을 한다면, 리스크 관리까지 생각한다면 기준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는 여러 번 하잖아요. 예, 근데 그 어차피 이천육백이십 원 오늘 종가 기준으로 가격으로 표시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동안 흘러왔던 이 영화금속이 주가가 어떠했는지를 보고 기준을 갖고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기술적 분석이라고 얘기하죠. 계속 제가 반복적으로 이런 얘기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는 뭐라고 그럴까요? 자기 매매 툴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 드리고, 종목은 되게 많아요. 그죠? 그런데 그 종목을 일반적으로 어떤 하나를 가지고 적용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어느 것은 이 주가가 지금 어떤 소식이 들어와서 향후 주가가 좋아질 것이다 라고 판단해서 진짜 좋을 때도 있고요. 뚜껑 열어보니까 다 좋은데 그 회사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악재를 포함하고 있었다. 그럼 또 주가는 또 떨어지기도 하죠. 그러니까 주식 얘기를 하면 할수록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더 얘기가 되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도대체 주가가 일리 간다는 건 저리 간다는 건 이렇게 되는데, 에, 저는 기본적인 생각이 저점이 높아진다는 것은 그 가격이 저점이 높아진다는 것은 에, 가격이 밀릴 때 더 이상 밀리지 않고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누가 사들어온다. 즉 수급의 논리를 더 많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를 누군가는 돈 많은 애고 이 회사를 너무 잘 알고 분석을 제대로 한 애들이 자본력을 바탕으로 하고 정보력을 바탕으로 해서 들어오는 게 아닐까. 그러려면 걔네들도 모았다면 상승으로 가져가야 수익이 나니 저가가 높아지는 그 흐름을 가장 전제 조건으로 추정적 생각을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영화금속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 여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내재적 가치, 재무제표에서 돈을 얼마나 잘 벌고 있나, 늘 똑같은 얘기지만 이제 또 그런 걸 보잖아요. 예, 그래서 향후 주가가 어떨까 이렇게 보게 되면 한번 그래서 이런 것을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두루두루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뭐 제 방송 여러분 들으셨잖아요, 그죠? 똑같은 얘기를 반복적으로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영화금속 먼저 볼까요? 그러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죠. 소형주고 운수 장비에 운수 장비. 영업 저기 뭐지 업, 업종이 운수 장비. 뭐 금속이니까 운수 장비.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천삼백이십구억이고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그러면 한 천오백 꺾었지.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음, 돈을 잘 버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음, 한번 보겠습니다. 자동차 엔진, 휠, 음, 브라켓 부품 생산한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죠? 이게 자동차 부품에 대한 얘기였죠. 자, 재무정보 볼게요. 보게 되면 음, 저는 이거 보자마자 말씀드렸죠. 파란색이면 이렇게 question을 일단 찍는다고 그랬죠. 제가 이렇게 다른 거 다 떠나서 이렇게 일단 question 빨간색으로 치면 돼요. 왜냐? 음, 보자마자 파래요. 음, 작년, 작년, 음, 삼, 사분기, 사, 사분기 뭐 삼백구십억, 오백오십사억, 그 다음에 올해 일, 사분기, 이, 삼분기 오백육십구억, 오백팔십사억인데 작년보다는 올해 좋아졌어요. 매출액이. 그죠? 그러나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은 아직은 상승 쪽으로 가시화시키지 못해요. 그죠? 그러면 아직은 question인 거죠. 체질적으로 이 회사는 뭔가가 삐걱삐걱 거리고 있다라는 거고, 일단 돈을 못 번다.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죠. 그러나 조금은 개선되고 있다. 그러면 한번 더 볼게요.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음, 이제 이거를 좀 이쪽으로 옮기고요. 음, 월봉 정도로 가볼게요. 월봉 정도로 보게 되면 연간 실적을 봐야 되니까 흐름상 이렇게 보면 이천십칠 년, 그죠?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예, 작년에 코로나 영향을 받고 삼월 달에 이때 밑에 찍고, 어, 영화금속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죠? 지금 머물다가 다시 밀렸다 여기에요. 그죠? 향후 주가가 이리 갈 것이냐, 여기를 이기지 못하고 떨어질 건가, 이런 건데, 어쨌든 지금 현재 모습은 작년 저점 대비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그리고 내려오던 흐름을 오른쪽으로 바꿔놓은 건 맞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삼, 사 년 내려오다가 작년과 올해 약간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실적하고 한번 비교해서 볼게요. 보면 이천십칠 년에는 천팔백억이었고 그래도 영업이익과 당순이 좋았어요. 그죠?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이천이백육십칠억, 그 다음에 이천삼백 좀 늘어가는 모습 속에서 조금은 좋았는데, 조금 좋았는데 작년에 들어오니까 천칠백구십사억 줄었어요. 그러면서 적자로 이렇게 돌아섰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비교를 해보면 올해 들어와서는 조금 좋아지고 있죠. 그죠? 작년에 비해서는 이렇게 개선이 돼가는 모습이 조금 나와요. 그죠? 이렇게. 네, 어서 오세요, 전엘님. 음. 뭐 그러면 에, 여기서부터 좀 턴할 수도 있다라는 가정이 또 되죠. 그죠? 좋아지려고 하는 모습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에, 약간 question이 좀 찍혀요. 그죠? 그러면 에, 이제 에, 곧 그 이천이십일 년 에, 삼, 사분기 실적이 나오겠죠. 그죠? 이제 구월이니까. 그죠? 그러면 요 매출액 구조가 어떻게 되느냐가 되게 중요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다시 이 회사가 연간 실적이 에, 흑자로 돌아서면서, 그죠? 돌아서면서 우상으로 간다면 재무제표 자체가 개선이 돼가면서 우위로 갈 수 있는 희망적인 내용이 나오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차트를 볼 때도 지금 어떠냐 봤더니, 에, 그러니까 이제 좀 전에는 이제 이 회사 가지고 있는 돈을 잘 버는지, 예, 그거를 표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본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런 흐름 속에서 얘는, 예, 기술적 분석으로 흐름을, 그러니까 가격은 어떻게 흘렀는지 보니까, 예, 여기, 예, 올해 들어와서는 이 자리를 저점을 찍어주고요. 그죠? 이 자리를 저점을 찍어주고, 어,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얼마냐면, 음, 천육백 원대를 저점을 찍어줬는데, 이거는, 이거는, 예, 가만히 보니까 고점이 이렇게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이렇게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변화를 주는 시점이에요. 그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 변화를 준 가격대에서 올려놓고 깨지 않으려고 한 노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영화금속은 어쨌든, 에, 변화를 줬던 가격대에서, 에, 돌파시켜 놓고 지지를 했었죠. 그리고 또 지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지지를 했죠. 그러면 이 자리는 무척 중요하다라고 누군가는 알려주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천육백 원 일단 이탈해서 온다고 하면 이건 문제가 있으니까 구조적으로 누군가는 던지는 기점이 될 수도 있다는, 있다는 거죠. 따라서 천육백 원이라고 하는 기준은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천육백 원이니까 그 가격의 현재를 보게 되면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 쭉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이십이 퍼센트 쭉 내려가면 여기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그러니까 이 기점에서는 차이가 한 사십 퍼센트가 차이가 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기준에서는 상당히 많이 어떻게 돼 있는 거죠? 올라와 있는 거죠. 현재 이천육백이십 원. 제가 늘 얘기해요. 그러니까 에, 영역은 이 흐름의 영역에서 이게 하방의 흐름의 영역이었다면, 에, 지금 얘는 이런 식으로 돌려놨죠. 어떻게? 에, 이렇게 돌려놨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예, 이렇게 돌려놨죠. 그죠? 그러면 이게 상승 영역으로 돌려놨다고 치고 기준이 여기 마지노선이라고 하면 지금 현재 가격에서는 이만큼의, 에, 공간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게 잘못되면 이만큼의 리스크를 끼게 되는 거죠. 현재 가격에 에, 그 영화금속을 진입한다라는 가정 속에서, 그죠? 그러면 이게 사십 퍼센트의 리스크를 끼는 거예요. 이게 사십 퍼센트. 그래서 일단, 에, 영화금속을 보게 되면은, 음, 실적도 아직 분기 실적화도 그 다음에 연간 실적을 가시화시켜야 되는 부분이 남아 있고요. 그죠? 실적에 대한 부분이 아직 그렇게 되지 않았고요. 두 번째는 차트상으로는 기준점에서는 사십 퍼센트라고 하는 리스크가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죠? 떨어져 있죠. 그러면 에, 진입하기는 황 대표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죠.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은 상관이 없겠죠. 가지고 계신 분은 에, 지금 단기적으로 여기 저항을 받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흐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보시면 어때요? 삼천 원을 넘어가주느냐고 관건이 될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서 삼천 원과 삼천사백 여기 고가가 통과해 주느냐가 관건이 될 거고, 그러면 이천육백이십 원이니까 이 기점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십삼 퍼센트부터 이렇게 되면 육십 퍼센트니까 어, 이십삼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에 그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고, 아래는 사십 퍼센트 정도가 리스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차트상의 위치를 보게 되면 가격상의 위치를 봤을 때는 좀 비싸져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 실적 부분에 좀 퀘스천을 찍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어떤 이야기로 오가는지 한번 볼까요? 예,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음, 어디 갔니? 뒤로 도망갔네. 그죠? 찾아올게요. 자, 이렇게 보면, 어, 영화금속 시간의 주가 금도 홍춘표 관련주가 떴습니다. 또 이게, 그죠? 그래서 이게, 음, 이게 떴어요. 그죠? 예. 이게 이제 뉴스 속에서 뭐가 있냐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어, 이런 내용들이 툭툭 튀어나오죠. 그래서 주가가 정말 알 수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어쨌든 이런 거 있고요. 또 하나, 영화금속의 특징주 오 퍼센트 상승, 가덕도 신공항 건설 특별법 시행령 개정, 이 부분이 또 부각되면서 수혜를 볼 것이다 또 나오고요. 그죠? 영화금속 주가 십이 퍼센트 최정 때문인가 뭐 계속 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정치 테마주하고 관련돼서 연결돼서 자꾸 얘기가 나오는 거고, 하나는 이 부분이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이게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어, 이 문제 이 문제 어떨 것 같습니까? 뭐 계속 얘기가 나오죠. 예. 근데 정치적 목적에서 보면, 예, 하는 척 하려고 확률 높지 않아요? 그러면 이게 되든 안 되든 간에 이슈가 계속 발생할 거야 아마. 그죠? 그리고 에, 내년 삼월 구월이 대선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계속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슈는 된다는 얘기죠. 어쨌든 그건 두고요. 그 다음에 다른 얘기가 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쭉 보면 시간 지날수록 상세, 예, 좀 장이 안 좋게 되면 얘는 오늘도 올라가는 형태가 됐고요. 쭉 보면, 예, 현대차 전기차 출시계의 영향이다. 이렇게 요건 이제 구월 삼일자 나온 거고. 그러니까 에, 여기 뭔가가 어, 나쁜 것보다는 그래도 에, 좋은 얘기가 나오는데 정치 관련주라서 출렁출렁 거릴 수는 있겠죠. 자, 그러면, 그러면 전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정리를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영화금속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 자리는 결국에는 뚜렷하게 나온 건데 한 단계 높여버렸죠. 어떻게? 에, 이렇게 그 전에 이렇게 올라오다가 반대로 말하면 여기서 꺾었잖아요. 이렇게, 그죠? 요게 이천 원대, 그죠? 그리고 밑으로 보게 되면 여기가 천육백 원대고요. 그러면 이천 원과 천육백 원대가 넓게 지지대가 됐죠. 가격대가. 그러면 얘는 여기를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이런 식의 흐름이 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지금, 그죠? 그래서 몇 년 만에 흐름을 바꿔놓은 자리가 바로 여기라는 거죠. 가격대가. 예, 그러면 향후 주가는 이렇게 될 확률은 점점 높아진 건 맞죠. 그죠? 이렇게. 예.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잡을까요? 저는 지금 가격대에 안 잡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정치 테마주가 있고 실적이 가시화되지 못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뭔가가 좋은 얘기가 나온다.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이게 이렇게 가더라도 저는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늘 말씀드리지만 이 흐름을 에, 깨고 안 깨고를 떠나서 저는 이 기준을 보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 기준을. 예. 이 뒤를 본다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잘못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빠져버리면 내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사십 퍼센트 이상을 줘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앞만 보고 뭐 너무 좋아서 주가가 나는 많이 갈 거라고 생각해. 이것도 좋지만 뒤를 보게 되면 이 리스크가 있다는 걸 생각해 준다면 저는 이런 데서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에, 얘가 아, 다시 이걸 일봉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흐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있고 전체적인 건 지금 이렇게 가려고 하잖아요. 그죠? 흐름 자체가. 그러면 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지와 저항이 뚜렷한 이천 원에서 여기 천육백 원대까지 이렇게, 그죠? 형성됐잖아요. 그러면 이게 저는 이게 파동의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일, 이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이기지 못하고 다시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죠? 뭐 여기서 늘어질 수도 있고요. 뭐 모르죠. 그냥 여기서 급등이 시작될 수 있고요. 저는 이 올라가는 걸 먼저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요. 잘못됐을 때 이 뒤를 더 많이 생각을 해요. 예, 이 뒤를. 그러니까 여기라고 판단을 해놓는 거죠. 그러면 이 자리는 지지화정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 얘가 꺾여서, 얘가 꺾여서, 음, 만약에 이 여기가 지지였, 저항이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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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로 바뀐 흐름을 분명히 이렇게 시장이 얘기해 주는데 이렇게 꺾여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매물이 저항이 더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 오면 리스크 차원에서 뭐예요? 비중을 줄이거나 이탈하고 다음에 기회를 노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이렇게 내려갔다 이렇게 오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버텨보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아유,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잘못 걸리면 이거 어, 상패도 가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철저하게 리스크 관리라고 하는 부분은 되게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얘를 내비뒀다가 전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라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를 깨지 않는 법 다시 돌아가면 그때 노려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흐름하고 따라가면서 여기서부터 최소한 제가 원하는 그 가격대에서 나한테 기회를 주면 사고 잘못되면 대응하고 맞으면 이렇게 밀어붙이는, 예, 그래서 기준 있는 매매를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고. 이건 지극히 이제 개인적인 얘기니까 여러분 참고해서 들으시라는 얘기죠. 그죠? 음, 이게 맞다 틀리다 보다도요. 그래서 저는 에, 항상 확인하고 확인하고 어, 최대한의 마지노선을 보고 지금 현재 주가 위치를 보고, 어, 여기서 만약에 잘못된 리스크 관리를 범위를 설정해 놓고 그러면 나갈 공간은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죠? 잘못되면 여기서 이만큼은 내가 대응해야 된다. 그러면 에, 기대 손실에 대한 이야기는 기대 손실에 대한 이야기는 요만큼이 되겠죠. 그죠? 요만큼의 리스크를 줄 것이고, 에, 기대 손실에 대한 이야기는 음, 다시 에, 요만큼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이고, 기대 수익에 대한 얘기 이렇게 보겠다는 거죠. 이렇게. 예, 그러면 항상 손실비, 예, 수익비를 계산할 때 나타난 건데, 영화금속은 어쨌든 간에 에, 이제 정리를 해보면 실적에 가, 가시화를 시켜야 되는 부분 문제 남아있고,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 지금 현재 뒤를 보니까 가격이 사십 퍼센트 정도는 비싸져 있기 때문에 지금 진입은 좀 그렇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여기까지 봐줄 수 있는 여유가 있겠죠. 여기까지. 그죠? 음, 대충 보면은 이 고가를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예, 여기까지 열려있는 공간이니까 한 사천 원까지 공간이 열려있다고 봐요. 그죠? 위쪽에서는. 에, 저 공간을 보고 나는 뭐 황 대표 네가 모르는 부분이 있어. 정보. 이게 영화금속이 좋은 게 있거든. 그래서 갈 거라고 봐. 나는 그래도 그래서 이거 모르는 소리 하지 마. 갈 거라고 생각해. 예, 그리고 가기 때문에 막 가기 출렁 때도 난 여기서 오면 소위 말해서 뭐 일 차 진입하고 여기서 조금씩 모아가서 이 차 진입해서 난 이렇게 갈 거라고 봐. 얘가 일, 이 갈 거라고 생각하니 이것도 잡는 거. 그래서 나눠 잡으려고 생각해서 어차피 모아갈래. 다 좋은데 늘 <laughs> 얘기 드렸지만 얘가 이렇게 가주면 좋아요. 내 마음대로. 그렇지만 안 가면 무게에 실려서 오히려 손해는 기하급수로 불어나면요. 이거 먹으려다가 이게 나, 날바락 떨어지죠. 그래서 에, 모아간다. 추가 진입이다. 이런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자기만의 매매법이겠죠. 그죠? 그래서 자기만의 매매법을 만들고 툴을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 드리는 거지, 황 대표가 얘기하는 게 정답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죠. 저 얘기 아시겠죠? 에, 저는 이거를 하려면 일단은, 일단은 늘 말씀드리지만 다 떠나서는 이게 걸려요. 하여튼간 얘가 걸려요. 이거. 이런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죠. 하더라도 비중을 줄인다는 말을 여러 번 했죠. 그죠? 그래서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그 다음에 지금 얘기하는 정보 분석, 이걸 통합해서 본다면 영화금속은 좀 음, 그냥 제가 또 이 종목이 나쁘다고 하면 또 가지고 있는 주주 여러분도 싫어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우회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그냥 퀘스천이다. 예, 그리고 사십 퍼센트의 리스크를 가지고 있다. 이게 내, 리, 내 기준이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뭐 아까 나왔던 뭐 테마주 그런 것들도 뭐, 뭐 그만그만, 예, 그만그만. 그래서 저는 퀘스천을 찍는 종목으로 남기겠습니다. 그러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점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